어제 유튜브에서 봤는데 여러분이 싫어할 만한 게임인데 좋아할 거야. <laughs> 바로 로블록스 게임인데 <laughs> 일단 들어봐. 아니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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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숴봐. <laughs> 일단 잡숴봐. 해. 아니 이게 보면은 진짜 너네 깜짝 놀란다니까. 이게 로블록스라고 한다니까 진짜. 자, 오늘 할 게임 로블록스의 프론트라인입니다, 여러분. 우... 어, 한글은 지원이 안 되는 것 같고, 이거 보면은 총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 모듈을 다 할 수 있어. 하나하나 모듈을 이렇게 총에 이렇게 내가 원하는 파츠를, 어머 이거 하려면은 돈을 내야 하네. 총들 파츠를 이렇게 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생성.
형 너무 외로워서 이젠 로블로 돌아간 거야.
아니 이게 로블 지금 자 봐봐. 이게 지금 로블록스 화면이야. 이거 보여요 이거? 이게 이게 로블록스야 이게. 아, 아! 봐봐, 이, 전혀 로블록스 티가 안 나잖아 지금. 아, 아 아파요. 왜 안 가죠? 아, 아, 아.
그거 할 바에는 카스를 하겠다요.
아니라니까? 이게 이 얼마나 갓게임인데요. 아! 어, 야, 총이 없어. 총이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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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 로블록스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인데다가 새로 나왔어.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수류탄 투척.
잠깐만 빛사장 이거 광고야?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닙니다. 아, 근데 이거 나도 처음에는 에이 그래봤자 로블록스인데 했는데, 아니 이거 재밌다니까 얘들아. 자세히 다시 보라니까. 선녀 같지 않아?
제가 에프피에스를 못해서.
에프피에스를 못한다고? 에프피에스를 못하는 당신들을 위해 만들어진 게임 로블록스 프론트라인. 에프피에스를 못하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에프피에스를 못하셔도 여러분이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가 있어요. 얼마나 재밌게 해요. 이거 봐. 저게 로블록스 캐릭터가 뛰는 것 같아? 이게 로블록스 캐릭터가 뛰는 것 같냐고. 누가 봐도 그냥 <laughs> 근데 감히 얘기해 볼게요. 먹어볼만 하다. 한번 한번 아 그래 속는 셈 치고 한번 먹어보자. 할만해. 여러분 입맛에 잘 맞을 수도 있잖아 이게. 그지 않아? 여러분 입맛에 딱 하니 이렇게 달라붙어가지고 막 음, 우마이 이러게 할 수도 있잖아 여러분이. 그, 그렇지 않아요? 먹었는데 사약이면 그건 유감이지. 똥인지 알면서 <laughs> 찍어서 밥까지. <laughs> 나는 이거 똥이라고 느껴지지 않는데? 완전 밥도둑인데 밥도둑? 하, 아. 아니 로블록스가 이 정도로 발전했으면은 칭찬해 줄만하지. 무려 그 로블록스인데 잼민이들의 게임, 잼민이들의 천국 로블록스에서 게임이 이 정도로 할... 아, 아 잡았다. <laughs> 서드는 이렇게 막 어, 박진감 넘치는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스피디한 진행 이런 게 안 된다고. 서드는 어? 서든에 이런 게 어딨어? 넌 뭐야 임마. 아, 아 죽었당. 얼마 받아? <laughs> 아이 뭘 받아 돈을. 돈 <laughs> 돈을 돈을 왜 받아요 이런 걸. 그냥 진짜 재밌 진짜 재밌어서 그래 진짜. 나 다른 다른 마음 하나도 없어. 진짜 재밌다니까? 왜 이걸 안 믿어주지? 아 이렇게 보면 레벨업을 했죠. 지금 삼 렙을 찍으니까 총이 열렸어요. 좋은 점이 장착하고 모듈을 하나하나 다 이렇게 파츠를 여기다 막 낄 수가 있어. 뭐 손잡이, 개머리판, 조준경 뭐 이런 거 싹 다. 얼마나 멋지게요? <laughs> 자, 바로 그러면은 시작을 해. 와, 게임이 바로 잡혔어요. 대박. 완전 신기해. 우와, 완전 신기하다. 이에스씨를 눌러달라고요? 왜요? 아, 게임 중에는 방해가 돼서 그런 거 잘 안 누릅니다. 죄송합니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아, 잡았당! 왼쪽 위에요? 아, 저거 새로운 <laughs> 콜 오브 듀티 로, 로고예요. 콜 오브 듀티 로, 로고랍니다. 많이 당황하셨죠? 호. 어? 컨트롤 탭 에프 칠을 눌러달라고요? 컨트롤 탭 에프 칠. 아, 아, 예. 이런, 이런 게 있네요. 어, 뭐야. 나가줬잖아, 이 개. 기-, 기분 탓이에요, 여러분. 로블록스 아닙니다. 콜 오브 듀티에요, 콜 오브 듀티. 어, 여기 앞에 개 많아. 누가 뭐래도 콜옵임. 아무튼 콜옵임. 아, 제가 로블록스라 했나요? 아, 죄송합니다. 아, 자꾸. 아! 이십이 초, 이십이 초, 얘들아. 우리 조금만 더 사귀자. 조금만 더 잡자. 하나. 저 새끼 또 수류탄 던진다, 저거. 나이스. 아, 다행히 이겼네. 하지만 전혀 로블록스스럽지 않았던, 예, 로블록스 프론트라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짜라란. 짜라란. <laughs>